둘, 앞에 봐. 넷, 다섯, 저 튕기고 무릎 돌리고, 아홉, 열. 손이 안 빠진다. 도규야. 넷, 다섯, 여섯, 안, 무릎 돌려야지. 열, 하나, 돌리고 튕겨내고, 다섯, 여섯, 안 튕겨낸다 이거. 아홉, 열, 하나, 둘, 더 빠르게, 셋, 다섯, 무릎 돌리고 나가는 게 너무 너무 빠르다. 열, 하나, 둘, 튕겨내야지. 무릎 안 올라가잖아. 여섯, 손 더 빼, 더 빼, 더 빼, 발가락 당기고 무릎 튕겨내라니까. 그렇지. 둘, 셋, 손 빼야지. 다섯, 올렸다가 여덟, 아홉, 턱 당겨주고, 하나, 둘, 셋, 옳지. 다섯, 여섯, 목이 안 보인다. 또 관우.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손 안 빠진다. 열, 둘, 손, 손, 손. 너무 빨리 온다. 일곱, 때려내라. 하나, 둘, 셋, 도규. 볼 쪽으로 와야지, 볼 쪽으로. 더 빼줘, 더 빼줘, 더 빼줘. 손이 안 빠진다. 왼손이 안 빠지잖아. 또 올리고.
무릎 올려, 더 올려, 더 튕겨내야지. 자, 팔 더 빠르게. 더, 더. 드라이브 돼야 돼. 더, 팔 더 빠르게. 그렇지, 괜찮아. 자, 고! 그렇지. 골반 숙여. 훅 당겨내봐. 숙여, 니 대이고 무릎 위에 올라가야지. 올리고, 올리고. 나이스, 나이스. 무릎 많이 올려봐. 처음부터 올려봐. 상체 힘 있다. Go! 그렇지. 좋아, 좋아. 손 더 빼고. 동재야, 왼다리 더 힘 줘봐. 잘했어. 어. 자, go! 왼손 내려, 왼손 내려. 뒤로 더 빼, 더 빼. 끝까지 돌리고 가야지. 몸이 흔들리잖아. 더, 더, 더. 출발. 무릎 올려줘. 손, 입술, 입술. 얼굴에 인상 쓰고, 인상 빼라, 인상. 무릎 올려야지. 때려내봐, 때려내봐. 더 때려내봐. 상체 앞으로 주고. 자, go! 손 펴, 손 펴, 손 펴. 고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팔 앞뒤 해야지. 손가락 펴. 더, 무릎 올리고, 더 올리고. 출발. 볼 쪽으로 올라가야지, 오른손. 자, go! 팔 더 빠르게 해라, 이제. 팔. 더! 목이 안 보인다. 팔 더 빠르게. 처음부터 무릎 올려봐. 자, go! 팔 빠르게. 훅 당겨주고, 훅 당겨주고, 팔 더 빠르게. 더, 더, 더. 더 올려봐, 더 올려봐. 옳지. 팔 빠르게. 옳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이렇게 무릎 올려주고, 훅 당겨주고. 옳지. 좋아, 좋아. 그대로. 더, 더. 끝까지. 나이스, 나이스. 상체 앞으로 주고. 자, go! 때려내봐, 때려내봐. 그렇지, 옳지, 옳지. 그대로, 그대로. 속도 안 나도 괜찮아. 무릎 올려줘봐. 끝까지. 아, 속도 너무 죽는다. 골반 스치고. 그렇지, 그렇지. Go! 옳지, 좋아, 좋아. 그대로. 골반에 스쳐봐봐. 백이십 도가 안 나온다. 무릎 올리고. 억지로 올려봐봐. 억지로. 속도 안 나와도 되니까 무릎 올려봐. 그렇지. 자, 고! 손 더 빼자, 더 빼자, 더 빼자. 손 더 빼자. 손 더 빼자. 훅 당겨주고. 에, 속도 안 난다. 속도 안 난다. 무릎 올리자. 올리자. 무릎이 올라가자. 더 올라가자.
무릎 올려주고, 고! 고개 왔다 갔다 한다. 얼굴 이상 쓴다. 하나 더 해야 되겠다. 무릎 올려봐봐. 발치기 바로 해라. 몸이 흔들리면 다시야. 손 빼고, 손 빼고. 왼손 안 쓴다, 왼손. 왼손 안 쓴다. 무릎 올라가나. 튕겨내는 게 없는데. 더 튕겨내봐. 더! 더! 무릎 올리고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. 야, 오른손이 볼 쪽으로 안 가는데 다시 해야 되겠는데. 오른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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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손. 팔 빨리 빼줘야지. 영 점 구 초 안 나온다. 발치기 바로. 아! 영 점 구 초가 안 된대. 올라가는 게 더 빠른데 뒤로 빨리 빠져야지. 지금 대, 다 된다. 지금 대면 안 돼. 때려내야지. 때려내야지. 더. 처음부터 무릎 올려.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팔 빠르게 때려내고 때려내고 더 때려내고. 옳지. 더 더 더. 좋아 좋아. 팔치기 팔치기. 좋아. 자, 준비. 고! 무릎 올려. 하나다 하나 하나 하나. 힘 다 써, 다 써, 다 써. 때려내고 때려내고 팔치기 하고. 더. 무릎 많이 올려줘. 좋아 좋아. 그대로 무릎 올려봐봐. 올려줘봐. 그렇지. 몸이 흔들리면 안 돼. 더. 손 더 빼야지. 손을 빼. 팔꿈치 빼지 말고. 옳지. 무릎 올려봐봐. 바로 출발. 무릎 올려줘. 자, 가. 옳지 옳지 옳지. 속도 더 내봐. 더 내봐봐. 무릎이 올라가야지. 무릎이. 발치기 안 된다. 발치기. 더 빼. 더 빼. 영 점 구 초. 더. 처음부터 무릎 올려. 어. 무릎 올려줘봐. 더 올려줘봐. 발치기 바로. 팔이 돌아가면 몸이 흔들리는 거야. 튕겨내라. 못 튕겨낸다. 어. 손 존나 안 뛰고. 팔 앞뒤로. 턱 당겨줘봐. 턱 당겨줘봐. 발치기 안 된다. 튕겨내라니까. 튕겨내라니까. 밀, 대이고 민다 이가. 더 튕겨내봐. 끝까지. 자, 처음부터 무릎 올려봐. 왼다리 때려내고, 왼다리 때려내고. 더, 더. 팔 더 빠르게 해줘야지. 더. 팔 더 빠르게 해봐봐. 더. 왼팔 빼라, 왼팔.